사장님, 이게 쇼콜라 슈 비엔나예요?
네, 맞습니다.
수제 카카오 크림이 올라간 비엔나 커피. 아, 떠먹는 거예요?
네, 떠서 먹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베이스랑 섞어 드시고.
아, 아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예.
저는 장세영이고요. 올해 30살입니다.
카페 이름이 만유인력이죠?
네, 맞아요. 만유인력.
카페 이름을 만유인력으로 지은 이유가 뭘까요?
설명드릴 때마다 좀 오글거리는데 제가 내리는 커피 방식이 드립으로 내리다 보니까 이게 중력 추출이거든요. 중력이 곧 인력이니까 이제 커피 내리는 방식도 그렇고 이제 사람을 끌어들인다 그래서 만유인력으로 지었습니다.
여기가 원래 쓰리고 카페였잖아요.
네네, 맞아요.
합정동에서 진짜 오래된 쓰리고 카페, 약간 목재 느낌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
네네. 네네.
그때 제가 한번 취재했던 적도 있죠.
네. 네, 맞아요.
그때 디자인 정글에다 이제 기사를 올렸었는데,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근데 이 카페는 만유인력으로 바뀌고 나서 인테리어 분위기 자체가 완전 우드에서 약간 모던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건 인테리어 업체 통해서 디자인을 하신 건가요?
아, 이게 저가 되게 오래 알고 지낸 공간 디자인하는 형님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원래 쓰리고에서 제가 되게 오래 일도 했었었고 그걸 인수를 또 제가 26살 때 했었었는데 이 공간을 유지를 하면서 하나 더 낼 때 제 브랜드로 가고 싶었었어요. 근데 중간에 코로나가 너무 계속 길어지니까 그러면 여기를 바꾸자 해서 그래서 이제 작년 8월 달에 리모델링을 하게 됐습니다.
위치상 합정역 7번 출구 쪽인데 여기만의 뭔가 메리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네. 되게 한적함?
한적함.
그 다음에 거리 자체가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너무 사람이 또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 주변에 사무실들도 엄청 많고, 예.
맞아요. 여기 사무실이 주변에 많아요.
그 다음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고, 동네가 되게 그에 반해서 한적하고 여유가 돼 있어요, 이 골목이. 그거에 반해서 제가 이 골목에서 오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토정로 뒤쪽, 저기 발전소 건너편 저쪽이 또 사람이 많이 살더라고요.
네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건 위치적으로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긴 그리고 오래되었기 때문에 좀 단골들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네네.
근데 그 고객층들의 나이대나 성별은 어떻게 될까요?
주로 여성분들이 많긴 해요. 그리고 보통 20대 후반에서 30대 초중반, 40 초중반까지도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직업적으로 뭐 학생부터 직장인분들까지 다양하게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붐비는 시간대는 점심, 저녁 이때인가요? 식사 후에?
네, 보통 한 12시부터 2, 3시까지 붐비고, 또 이제 한 7시 넘어서 저희가 9시 마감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또 조금 붐비는 것 같아요.
그럼 주말하고 주중하고 봤을 때는 주말이 사람이 많나요? 주중이 많나요?
저는 주중이 훨씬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주중이 훨씬 많아요?
네네.
아, 진짜 여기 찐 단골들이 많은가 보다. <laughs> 합정이 그래도 나름 데이트 장소기 때문에 주말에 사람들 많이 오거든요.
네네.
아, 진짜 여기 사람 많죠, 그때도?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 면적은 총 몇 평이나 될까요?
네, 그때도 많아요. 정확히는 33제곱미터로 표시되어 있는데 10평.
33제곱미터면 10평인 거네요. 예.
네, 근데 실제로 보면은 한 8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인테리어 컨셉 좀 소개 좀 시켜주시겠어요?
일단 인테리어 컨셉은 어떻게 보면은 모던이죠. 모던이고 좀 미니멀하게 꾸미고 싶어서 형이랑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었어요. 그리고 아예 톤을 저희가 맞췄었어요. 뭐 실버, 그다음에 우드, 블랙으로 뭔가 통일감을 주고 싶어서 그렇게 짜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요거 쓰리고 카페 때 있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것도 여기 그대로 살려 놓으셨네요.
네, 이런 소품들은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거 만든 형이랑 동묘 가서 저 믹서기를 사다가 바로 제작했던 거예요.
이거 그때 팔지 않으셨어요?
네네. 지금은 이제 몇 개 없어서 그냥 제가 개인 소장용으로.
<laughs>
<laughs>
리처드 세라?
네.
오.
근데 이거 제가 따로 모으는 아트 포스터예요.
아, 진짜요?
네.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는 요즘 포스터샵 유명, 아, 거의 기억이 안 나네. 세 군데 정도 포스터샵 좋아하는 데 있거든요.
네.
거기서 그때그때 보고, 여기가 좀 미니멀리즘에 가깝잖아요. 모던하고, 뭐 바우하우스나 리처드 세라, 그 다음에 도날드 저드, 이렇게 포스터 모으는 것 같아요.
오. 야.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바꾸거나, 아니요, 이번에 저희가 자체 제작으로 아트 포스터를 만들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오늘 시안이 나왔고, 그래도 관심이 있다 보니까 커피만 즐기는 게 아니라 같이 공간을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혹시 디자인하신 아트 포스터도 이미지 첨부 제가 해도 되나요?
네네.
혹시 주시면?
네, 그럼요.
<laughs> 나중에 이제 저희도 구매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냥 다 이렇게 배포할 수 있게 만들어서 굉장히 그냥 좀 저렴하게, 예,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집에 이렇게 편안하게 걸어 놓으실 수 있게.
오. 어떤 채널 통해서 판매하실 생각이세요?
제 개인 인스타로 아마 판매할 것 같아요. 아, 가게 인스타그램으로.
그 만유인력 커피.
네네, 만유인력 인스타그램으로.
예, 예. 여기 시공을 직접 다 담당해서 하셨잖아요.
네네.
인테리어 업체 낀 것이 아니라.
네네네.
그죠? 그럼 여기 인테리어비는 혹시 얼마나 들었을까요?
토탈 해서 한 2,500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진짜 싸게 했다. 여기 이제 커피 머신 값은 다 빠진 거잖아요, 근데?
근데, 예.
예. <laughs>
그 디자이너 해주는 형이 진짜 안 남기고 저희가 하루에 14시간씩 공사를 했었었어요. 2주를 안 쉬고.
아, 지금 공사, 하루 14시간이면 야간 작업 포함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원래 야간이 곱하기 1.5나 2예요.
네, 맞아요.
그거는 이제 진짜 안 남기고 해주신 거예요.
맞아요.
<laughs> 커피 머신은 다 쓰던 거죠?
네.
그 3고에서부터.
아, 그때 쓰던 것도 있고, 예, 최근에 이게 말코닉이랑 뭐 펠로우 주전자 같은 거는 요거가 좋은 게 온도 유지를 시켜줘요.
이건 새로 사셨네요? 맞죠? 비싼 거예요, 그거는? 오.
예를 들어서 내가 92도의 물로 추출을 하고 싶으면은 계속 92도로 물을 유지를 시켜줘. 이렇게 이제.
우와.
식혀주고, 사실 커피가 물이 되게 중요해서 이 브리타 필터를 따로 또 하고 있고요.
아,
이게 이제 한번 정수를 거쳐주고 안에 나트륨을 넣어줘요. 그래서 물 자체가 좀 단맛이 나게 ppm이 좀 높은 미네랄 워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네.
진짜 저 검은색 저 토이스토리 강아지 있는 그건 뭐, 예.
아, 네네. 요게 이제 말코닉 EK43이라는 그라인더인데, flat burr 형식인데 맛을 되게 균일하게 내기 좀 최적화된 그라인더라고 해야 되나?
예.
항상 저희가 드립으로 내려다 보니까 맛에 편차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걸 최대한 줄이고 싶어서, 예, 구매를 하게 됐어요.
와, 여기 단골들이 많은 이유가 있네요.
<laughs> 블렌딩 같은 거는 이제 지금 로스팅 하기도 하고, 게이샤나 아니면 다른 원두들은 제가 혼자 다 볶지 못하니까 사오기도 해요. 이 그냥 게이샤 블렌드는 지금 콜롬비아랑 에티오피아 거 블렌드 해놓은 건데, 파나마 게이샤 같은 거는 워낙에 단가 같은 것도 세서 데일리로 마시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데일리로 즐길 수 있게.
디저트도 직접 만드세요?
쿠키 같은 건 이제 직접 굽는데, 여기 있는 우키시마 같은 거는 이제 을지로의 친한 누나가 디저트 공방을 하세요.
예. 오. 예.
그래서 이거를 <laughs> 진짜 쌀이랑 앙금으로만 만들어서 밤에 드셔도 전혀 부담이 안 되는.
여기 바닥 마감재는 콩자갈이죠?
네, 맞습니다. 콩자갈이에요.
콩자갈이 에폭시하고 콩자갈하고 섞어서 이렇게 굳히는 건데, 이게 시공 하자가 뭐가 있냐면은 평이 좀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이것도 사실 저희가 콩자갈이랑 에폭시만 사다가 직접 형이 깔았어요.
아, 직접 하셨다고요?
네, 저희가 그러니까 인건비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근데 중간중간에 좀 패인 것도 있고 한데, 이거 하는데 저희 하루 왼종일 했거든요. 하루 12시간 넘게?
이게 콩자갈 하잖아요. 그럼 저거 지금 앞에 보시면은 다리가 4개잖아요.
네. 네. 네.
테이블이. 제 끄떡끄떡 움직여요.
네.
밑에 다 뭘, 아, 높이 조절이 되는 거구나, 저거는.
근데 그래도 형 성격이 진짜 여기서 나오는 게, 그래도 평이 얼추 다 맞아요.
와, 진짜 형이랑 친하신가 보다.
진짜 이거 깔 때 진짜 엄청, 처음에 저희가 잘못해 에폭시가 한번 굳어서 에폭시 한 통을 버렸어요.
어머.
그걸 잘 몰라서 갑자기 연기가 나더라고요, 에폭시에서.
예. 어머, 진짜?
<laughs> 경화제 미리 섞었었는데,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가 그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예 콩자갈 바닥에 붓고 그 에폭시랑 그 경화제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 네, 맞아요.
이액형이라고 두 개 합해서 굳히는 거니까.
그거 부어가지고 이제 쓱쓱 깔고. 맞아요.
여기 옆에 보면은 나무가 되게 전 보통 자작나무 합판 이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거 비싼 나무 아니에요?
네네. 네. 아, 이거는 사실 저희가 물리적인 좀 한계가 있었어요. 예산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합판이에요.
이거 합판이에요?
그냥, 예, 위에 이제 필름지를 붙인 거고, 예, 그래서 좀 감쪽같이 하긴 했는데, <laughs>
잠깐만. 아, 필름지를 붙이신 거구나. 아니, 엄청 비싼 건 줄 알았어요. 아, 저 만지고도 몰랐어요. 그래서 사이에 금속 이런 디테일까지 살린 거 보면은 돈 좀 많이 쓰신 것 같은데.
그래서 그쵸. 형 디자인을 너무 잘 뽑아주셨죠, 광훈 형이.
아, 잘했다.
천정은 예전 쓰리고 때 그대로 노출이었던 것 같고.
네, 그때 노출이 그대로 건들 필요가 없어서 딱히 건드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천장은.
네. 반대쪽은 저기 타일 했고.
네네.
자, 가구장까지 다 해가지고 2,500 한 거잖아요.
네, 맞았어.
굉장히, 굉장히 잘하셨네요.
다 해서. 예, 뭐 앞에 간판, 뭐 이런 거, 미장까지 다 해서.
그것 좀 나가볼까요?
예.
이게 계단이 원래 있었나요?
이걸 좀 요번에 새로 또 깎아서 만든 거예요.
그쵸?
네네.
원래 이렇게 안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가 오픈하기 전 새벽 5시까지 미장했었어요.
잘했다.
둘이.
<laughs>
<laughs>
만유인력. 여기 철판.
네. 네네.
이거 얇은 이거.
이거 아연.
아연?
네, 스텐은 너무 비싸가지고 아예 아연으로 싹 둘렀어요.
아연? 근데 얇은데 아니네요.
네. 이게 엄청 튼튼해요.
신기하다.
네.
안 녹슬어요?
이건 녹슬지가 않아서. 근데 대신 시간이 좀 지나면 원래 되게 반딱반딱했었는데 이렇게 조금 오염이 되긴 하는데 오히려 이게 또 더 멋있더라고요.
기스 나는 거? 아, 그쵸, 그쵸.
네.
그 컨셉이 또 되는 거니까.
네.
창문은 이렇게 열 수 있게.
네. 여기가 이제 광훈 형이 신경을 엄청 많이 썼어요. 금속할 때도 되게 빡셌던 것 같아요.
금속이 또 올해부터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아마 이렇게 똑같이 하려면 더 많이 될 거예요.
네. 네.
나무도 올랐는데 금속은 2배 됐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모던한 디자인에. 아, 여기도 타일이었구나.
네, 여기 이게 테라코타라고 이게 이제 습기 같은 거를 습할 때는 빨아들이고 건조할 때는 내뿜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와.
그래서 광훈 형이 네, 다 이쪽 병은 아예 타일로 쭉 가고,
오, 신기하다. 저쪽에 있는 거 다 똑같은 재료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타일 여기 하루에 다 끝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야. 잘했다.
네.
잠시만요. 그럼 26살에 카페를 인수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어떻게 이제 카페를 인수하고 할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그 동기나 계기 이런 게 있을까요?
아, 그게 원래는 제가 막연하게 30살 이전에 장사를 되게 하고 싶었었는데, 제가 커피를 20살 초반 때부터 하게 됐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처음에 막 라떼 아트가 좋아서 그 막 선수 준비도 해보다가, 근데 그때는 뭐 이렇게 주변에 아는 사람들도 많이 없어서 개인으로 준비하기는 너무 빡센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뭐 이제 로스팅도 배워보고 에스프레소 이렇게 드립, 추출 이런 거 배우면서 그냥 너무 재밌는 거예요. 커피 내리는 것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카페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여기도 마감하면은 뭐 다 닦고 막 이래야 되죠. 막 기계 마감이라고 하나요?
네네, 그쵸. 네네.
<laughs> 한번 본 적이 있는데 30분 걸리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맨날 하세요?
맨날 하는 건 이제 여기 닦는 거고, 이런 기계 마감 같은 건 일주일에 한 번씩.
좋습니다. 이제 요식업 창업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 친구를 위해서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뭐든지 뭐 팁이 될 만한 것들.
진짜 요즘에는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무기가 하나씩 있었으면 좋겠어요.
브랜딩을 했을 때 나만의 개성이 잘 녹아져 있어야지 소비자들이 그걸 보고 소비까지 이어져야 되거든요, 사실.
음. 음.
그런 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는 커피 내리는 게 너무 좋아서 시작했고, 놀러 오셔서 편하게 커피 얘기든 아니면 이런 인테리어 디자인 얘기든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야, 여긴 진짜 완전 합정동 사랑방으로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 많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네.
너무 부러웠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게 진짜 감사해요, 항상. <laughs> 네네.
인스타그램에는 어떤 콘텐츠들 계속 올릴 생각이세요?
아, 조금 더 커피에 관한 얘기, 그 다음에 저희가 안에서 뭐 행사 같은 거 전시를 한 번씩 바꿔요. 가게에서.
음,
그럼 전시 일정에 관련된 거, 손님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거를 계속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나중에 인스타그램 링크하고 만약에 뭐 아트 포스터도 판매하는 뭐 링크가 생긴다고 하면은 다 정리해서 유튜브 정보란에 계속 업데이트 시켜드리니까 이거 보고 계신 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정보란에 있는 링크 한번 눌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대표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